됐다. 일단은 우리가 그 오버워치 마이크 말고 그냥 디스코드 마이크로 계속 하자.
어?
디스코드 마이크로 계속 하자고 그냥.
어, 마음대로 해.
그래. 지금 게임 플레이 안 하고 있지? 그 일단은 이 친구 좀 소개해 줄게요. 아, 니, 니 소개 좀 해봐라.
뭐,
잠깐만, 근데 마이크 아 M이었지. 뭐, 아 됐다. 음성 모드 됐고. 자, 너 너 좀 소개 좀 해. 니 유튜브 소개 좀 해봐라. 니 유튜브랑 니 소개 좀 해봐라.
아, 안녕하세요. 아, 저 우정의 평범한 일상의 우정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호, 우정이. 나 그 약간 마이 마이크래 그 이어폰 딱 쓰려고 했는데 갑자기 이어폰이 망가졌어, 한쪽이.
어,
그래서 아, 이어폰 지금 버렸어, 한 개. 아, 지금 속상해.
어,
이어폰이 지금 없어가지고 지금 아 헤드폰이 헤드폰이 망가져서 지금 이어폰 쓰고 있어 지금 현재.
음,
나 아까 나 아까 전에 정커퀸 약간 레전드였어. 뭔가 잘했어.
그냥 상대가 못한 거야.
그냥 잘해 잘했다고 말해주면 안 되냐?
알았어, 잘했어.
<laughs> 아이 좋아라.
그러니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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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네 뒤에 친구 있구나. 안녕.
안녕.
어, 네 친구구나.
난 이거, 나 이거밖에 없는데 감정이 필요해.
나는 이거 내, 내 그거 계정이라서 난 없어.
기본 감정. 어, 응.
아,
어, 야,
오케이, 컷. <laughs>
야, 이씨, 뭐지?
야, 이렇게 해서 우리들의 교훈이란 게 얻었어.
아, 로도구나.
겐, 아니, 둠피스트랑 둠피스트랑 싸우면 겐지가 이긴다.
맞긴 해.
지금이다! 아, 나 죽음을 선택하겠다. 아, 나 지금, 아, 안 되겠다. 아, 둠피 가야겠다. 내가 어그로 끌게. 오케이. 꺼져. <laughs> 날파, 날파리, 날파리 좀 죽어.
오케이, 잘했어. 쟤, 쟤, 그, 쟤 그거 하려고 했는데 죽였어.
허.
어, 잘했어.
아, 안 돼. 뒤가자!
겐지도 이용할 겁니다.
응, 덤벼. 응, 덤벼봐. 어? 오마에라, 나니오 민자.
야, 안 되겠다. 야, 그냥 미안한데 라인한테 궁 줄 테니까 네가 궁 써야겠다.
오케이. 어, 오, 괜찮아.
They never lose hope when everything's cold and the fighting's near. It's deep in their bones, they'll run into smoke when the fire is fierce.
써, 써, 써.
Oh, pick yourself up, 'cause legends never die.
둘, 셋, 하나, 둘, 두 명. 둠피 어딨어? 와봐, 와봐, 와봐. 아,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뭐야, 야, 언제, 아, 언제 왔어? 나 좀 있으면 용검.
They never lose hope when everything's cold and the fighting's near.
아, 근데 아나랑 같이 써줘야 좋은데.
It's deep in their bones, they'll run into smoke when the fire is fierce.
어, 이, 이 싸가, 이 싸가.
Oh, pick yourself up, 'cause legends never die.
둘, 오케이, 하나. 우리 짱 난데요, 코코아.
뒤에 있다, 이 새끼야. 안녕.
안녕.
이 스킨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냐?
정답, 큐피트. 어, 드디어 형제가 사이가 좋아졌어. 근데 반대여야지 않냐? 내가 한조고 네가 겐지여야지 않냐, 원래? 아이, 개새. 투, 셋. 뭐야, 어딨어? 나 죽는다.
야, 겐지 있는데 메이 괜찮겠지?
어, 잠깐만.
메이가 투사체가 아니잖아. 우클릭 빼고. 골라 흔들면서 해.
유후.
나 지금 들어왔는데.
한 명, 한 명. 아, 야, 궁 있거든? 나 지금 궁 있거든?
어... 어느 정도, 어, 어느 정도 리치가 아니라 거리하고 가. 씨벌. 씨벌, 거점, 거점! 거점. 거점 먹고 있어, 빨리 와.
야, 좀, 좀만 기다려. 아! 망했다, 망했다. 아, 어, 어. 뜨뜨.
좀만 우리 끝마치도록 합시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이제 유바 하면 됩니다. 하나 둘 유바. 나중에 봬요. 와.